안녕하세요, 오락실입니다. 이번 영상은 리니지M이 오픈하고 만 하루가 채 안된 시점에서의 후기나 알아두면 좋을 만한 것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선택한 클래스는 드워프 종족 오브고요. 예전에 리니지2를 할 때 크루마 습지에서 개구리만 잡았었거든요. D그레이드 데이 먹는 걸 생각해서 드워프를 골랐는데 모바일로 옮겨오면서 완전히 다른 게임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정년탄도 칼질할 때는 정탄이고 마법 쓸 때는 마정탄이었는데 D그레이드, C그레이드 이런 구분도 사라지면서 정년탄 한 종류로 통합돼서 나왔네요. 이 게임은 몬스터 HP가 보이지 않습니다. 혹시 달빛 조각사처럼 한 번도 잡아보지 못한 몬스터는 HP가 안 나오다가 잡은 이후에는 보이는 그런 시스템도 아니고요. 몬스터나 사람 모두 대상의 체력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영상은 거인의 흔적의 스탄이란 보스 몬스터를 잡는 영상인데요. 출시한 지 하루밖에 되지 않아서 try를 하면서도 타격시 데미지가 뜨는 것도 아니고 남은 HP가 보이는 것도 아니라서 이게 잡고 있는 것인지 계란으로 바위치고 있는 상황인지 전혀 감을 못 잡는 상황이었습니다. 잡고 나서야 이 정도 인원이면 잡히는구나 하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특이한 게 변신 시스템에 있는데요. 이게 기존 모바일 게임에서의 변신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클래스로 변신을 하는 거예요. 기존 리니지2의 노블레스라는 이름으로 있는 시스템이었는데요. 그때는 본캐릭이 일정 렙 이상이 되면 그 다음 클래스를 선택하고 다시 그 서브가 해당 렙에 도달을 하면 또 다른 클래스를 선택하는 방식이었는데 여긴 그걸 카드 뽑기로 만들어 놨어요. 일명 다캐릭 증후군으로 여러 캐릭을 하시는 분이라면 우선 그에 맞는 변신을 뽑아야 되고 또 그에 맞는 장비와 스킬을 배워놔야 변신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특이한 시스템 때문에 랭킹 탭을 봐도 클래스별 랭킹이 없습니다. 어떤 캐릭터로 변신을 할지 모르니까요. 리니지M의 아인 시스템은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렙을 33까지 올리는 동안 오히려 아인이 증가했는데요. 50렙까지는 아인 소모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마을에 보시면 아인하사드의 신상이 있는데 여기서 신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는 퀘스트를 완료하면 아인과 함께 신탁의 증표를 주는데 상점에서 소모품 뽑기를 하거나 클래스 공용 스킬을 배울 수가 있으니 가능한 한 많이 수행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각 마을마다 다른 신탁을 받을 수 있으니 렙만 되시면 마을마다 돌아다니면서 신탁 퀘스트를 수행하는 게 좋습니다. 게임 설정에 관한 팁입니다. 설정, 조작에 가시면 퀘스트 텔레포트 후 NPC와 자동 대화 항목이 있습니다. 이것부터 ON으로 바꿔주시면 클릭 한 번이라도 덜 할 수 있습니다. 또 전투, 대상 탐색, 제일 아래 보시면 공격 대상 우선순위 선택이 있는데 웬만하면 모두 다 ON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퀘스트를 클릭하면 자동 진행이 되는데 오른쪽 이 마크를 클릭하면 해당 지역으로 바로 텔레포트가 됩니다. 퀘스트 초반에는 무료이니까 잘 이용해주세요. 사냥 중에 죽게 되면 경험치 5%랑 라우플 수치에 따라 아이템을 떨구게 되는데, 만약 경험치를 무료 복구하고 아이템을 아덴 복구를 했다면 아데나 복구 설정이 그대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때 다시 죽게 되면 무료 복구 창이 아데나 복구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5% 복구가 아닌 3.5% 복구가 되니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복구하셔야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